안녕하세요. 루나벨라입니다. 오늘은 재활용 흙을 사용할 건데요. 이게 유기질 비료예요. 재활용 흙에 유기질 비료를 섞어서 장미 삽목을 하려고 하는데요. 일반 흙도 들어가 있어요. 흙 빠짐을 잘 내라고 흙도 같이 넣어줬어요. 재사용 흙이라 영양분이 없을 것 같아서 유기질 비료를 이렇게 섞어줬어요. 우선 흙을 촉촉하게 적셔줘야 돼서 이렇게 물을 적실 거예요. 이렇게 물꽂이 해놓은 장미 가지가 뿌리를 잘 내렸어요. 정말 잘 내렸죠? 안에까지 흙이 촉촉하지가 않네요. 뿌리가 잘 내릴 수 있게 조심스럽게 삽목을 합니다. 가지가 중앙에 잘 오도록 배치를 해줘서 대가 중심을 잘 잡게 삽목을 해주는 거예요. 이렇게 흔들리지 않게 중심을 잘 잡아줍니다.